DGB대구은행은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맞아 피서객들을 위해 포항시 흥해읍에 위치한 칠포 해수욕장에서 이동 점포를 활용한 해변은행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29일부터 시작해 오는 주말인 8월 6일까지 9일간 진행되는 본 해변은행은 포항 칠포 해수욕장 주차장에 위치해 있으며 DGB 무빙뱅크 1호를 활용한 ATM기 운영으로 금융 편의 제공 및 포항 홍보 영상 LED 게시로 관광객들에게 포항을 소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시중은행 전환을 추진 중인 DGB대구은행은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는 피서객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기 위해 해변 모래사장에 이벤트 공간을 마련해 칠포를 맞춰라 스톱워치 게임 등 다양한 이벤트 진행 및 사은품 증정을 하고 있습니다. 각종 지역 축제와 휴가지 등의 명소와 금융사각지대 등을 찾아 편리한 금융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DGB대구은행 이동점포는 무빙뱅크 1호, 2호, 포터블 DGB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빙뱅크 1호, 2호 차량은 금융단말기와 자동차 기기가 탑재된 차량이며 포터블 DGB는 휴대가 가능한 이동식 단말기로 모두 무선 통신망을 이용해 장소 제약 없이 금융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DGB대구은행 이동점포 관계자는 코로나19의 장기화에 따라 줄어든 외부 활동으로 인해 4년 만에 실시된 여름 휴양지 이동점포 운영으로 많은 고객들을 만날 수 있어 뜻깊으며 추후 다양한 행사장을 찾을 계획이라고 말하면서 점포 사각지대, 금융소외계층을 찾는 금융사각지대 서비스를 비롯해 다방면으로 금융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